자, 순열 어, 연습문제 풀이 한번 봅시다. 자, 좀 어렵죠? 근데 한번 하나씩 해봅시다. 하나씩. 자, 일단 뭐라 그랬냐면 이제 열 명의 회원 중에서 어, 회장과 부회장, 그 다음에 서기를 뽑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쵸? 그러면은 일단 뭐부터 해야 되냐면, 야, 임원 할 사람 세 명 나와봐 먼저 해야 되잖아. 그치? 회장, 부회장, 서기를 정하기 전에 일단은 야, 임원 할 건데, 임원 세 명 뽑을 건데, 야, 임원 할 사람 일단 나와봐. 그럼 열 명 중에 세 명이 나왔겠죠. 그쵸? 그럼 이제 A라는 애가 나왔고 B라는 애가 나왔고 C라는 애가 나왔어. 자, 회장 할 수 있고 부회장 할 수 있고 서기 할 수 있어요. 자, 너한테 물어봅니다. 야, 너 회장 할래, 부회장 할래, 서기 할래? 나 요 세 개 중에 하나. B 너는 A가 이미 하나를 선택했을 거 아니야. 나 부회장 할래 이렇게 선택했어. 그러면 B가 이제 나머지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겠죠. 두 개, 한 개. 그래서 이걸 사실상 다시 쓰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십 피 삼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한 번에 십 피 삼이라고 하는 거는 문제가 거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서 생각하는 사고 과정을 계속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뽑고 나서 배열을 하는 거예요. 항상 뽑고 그 다음 배열. 이렇게 나눠서 생각하셔야지 문제 풀 때 좀 편합니다. 요거 계산하시면 정답인데 요거 답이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팔이 나올 거라서 정답이 칠백이십이 정답이 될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가봅시다. 자, 엔피 사라고 했으니까 n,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엔피, 뭐 엔피알 이거를 직접적으로 이용하는 경우는 많이 없는데 그래도 얘의 정의 정도는 기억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됐죠? 얘의 정의 정도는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에다가 엔피면 n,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럼 둘이 날아가게 될 거고 둘을 곱해서 이십이 나온 걸 보니까 연달아 나오는 두 수잖아요. 그쵸? 사 곱하기 오가 되겠죠. 그러면은 n이 얼마가 되면 될까요? n이 오가 되면, 아니다. n이 얼마가 되네? 칠이 돼야 되나요? 그쵸? n이 칠이 되면 되겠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됐죠? 음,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봅시다. 그 다음에 삼 번 남자 네 명과 여자 세 명이 한 줄로 서서 등산을 할 건데 남자가 양 끝에 서래요. 그러면 일단 이 네 명 중에서 두 명 뽑아야지. 왜? 양 끝에 설 사람 정해야 되니까. 그치? 그러니까 네 명 중에서 일단 두 명을 뽑아서, 자, A라는 애가 있고 B라는 애가 있을 때, 야, 누가 앞에 가고 누가 뒤에 갈래? 그러니까 A, B 혹은 비에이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이백 되면 될 거고, 나머지 사람들, 나머지 사람 몇 명이에요? 두 명 빼면 다섯 명이죠. 다섯 명을 이제 배열해야 되니까 오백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은 답이 얼마가 되냐면 십이 곱하기 백이십이니까 이게 백이십이거든요. 외워놓으면 좋아요. 오백은 백이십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십이 곱하기 십이가 백사십사니까 정답은 천사백사십이 정답이 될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various죠. 바이러스라고 읽을 뻔했어요. <laughs> Various. 문자를 일렬로 배열할 때 어, 양 끝에 모두 모음이 오는 경우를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자, 모음이라는 게 뭐냐면 알파벳에서 모음은 아에이오, I, E, O, U 이렇게 다섯 개가 모음이에요. 그래서 너 모음이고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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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음입니다. 그쵸? 모음이 총 네 개가 있네. 그러면 모음 네 개랑 이 나머지 얘네들은 자음이라고 하거든요. V, R, S 이런 애들 자음이야. 지금 모음이 몇 개? 네 개고요. 자음이 몇 개? 세 개예요. 그쵸? 그럼 아까 위에 풀었던 그 남자들이 양 끝에 오는 거랑 똑같은 거지. 그치? 양 끝에 모두 모음이 와야 된다 그랬으니까 모음 네 개 중에서 일단 두 개를 뽑아서 양 끝에 배열하는 경우의 수 이 팩에다가 나머지 다섯 명 일렬로 배열하는 거 오 팩이 되면 되겠죠. 아까 위에서 계산했으니까 이게 정답이 천사백사십까지가 나올 거예요. 자, 이 번을 보시면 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이 와야 된대. 그러면은 이쪽 왼쪽에 모음 오고 끝에 여기 자음 오는 경우, 혹은 얘가 자음 오고 얘가 모음 오는 경우, 아니면은 여기 모음 오고 여기 모음 오는 경우, 요렇게를 다 구해야 되는데 너무 많잖아. 그치? 그러니까 뭘 푸는 게 좋냐면 자음 자음을 전체 경우의 수 빼주면 되겠죠. 전체 경우의 수는 이제 일곱 명을 그냥 배열하는 거니까 칠 팩일 거고, 거기서 양 끝에 자음이 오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세 개 중에서 두 개 뽑아서 양 끝에 배열해주고 나머지 오 팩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그치? 그럼 이게 얼마예요? 육이죠. 육 곱하기 오 팩입니다. 이게 정답인데 어, 오 팩으로 묶을게요. 오 팩으로 묶으면 얘가 칠, 육, 오 팩이잖아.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 팩. 그러면 사십이 곱하기 오 팩. 그럼 사십이에서 육을 빼면 되겠네. 그치? 그럼 얼마야? 음, 어, 얼마예요 이거? <laughs> 계산이 되냐? 삼십육 곱하기 오 팩이네. 그치? 그러면은 육 곱하기 육 팩이네요. 육, 육 곱하기 육 팩이 얼마냐면 칠백이십이거든. 이것도 좀 외워놓으시면 좋아요. 자주 나오는 거라서. 정답은 영, 이, 칠, 육에 사십이, 사십삼, 사천삼백이십이 정답이겠다. 정답은 사천삼백이십까지입니다. 됐죠? 어, 자, 그 다음에 오 번. 다음 값을 구하세요. 요거는 이제 요거 계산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거죠. 그쵸? 요거는 사 곱하기 삼. 그러니까 얼마? 어, 사 곱하기 삼이니까 십이. 여기는 오니까 오. 여기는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까지 가는 거죠. 그쵸? 육이 될 거고, 얘는 팔 피 영은 정의가 뭐냐면 일이 정의입니다. 그쵸? 외워놓으셔야 돼요. 엔 피 영은 그냥 무조건 일이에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육 번. 다음 만족시키는 n의 값을 구하세요. 얘는 이제 n의 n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 이게 오십육이 되는 거니까 칠, 팔에 오십육 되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n 값은 팔이 될 거예요. 그쵸? 칠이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칠, 육에 사십이가 돼야 되니까. 요거는 엔피엔이면 어, 엔피엔은 뭐냐면 n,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 해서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n까지 가란 얘기잖아. 아, 엔 마이너스 일까지 가란 얘기잖아. 그치? 왜냐면 이게 총 몇 개니까? n개죠. 뭐야 이거? 엔 마이너스 n 맞잖아. 엔 마이너스 n. 아, 얘 미안해요. 엔 마이너스 n. 아니, 여기 일까지 가란 얘기죠. 그쵸? 아, 이게 뭐 헷갈리냐? 자, 총 개수가 n개여야 되니까 일, 이, 삼, 사에서 n까지 가면 n개잖아요. 그쵸? 이게 얼마래? 이십사래. 얘가 뭐예요? 사실은 n팩이죠. n팩. n팩이 이십사. 그러면 n이 사가 돼야 될 거야. 그쵸? 그럼 칠 번.
삼 팩은 육이죠. 오 팩은 외우라고 했어요. 백이십. 영 팩은 정의가 일입니다. 어, 외우셔야 되고 일 팩도 일이 됩니다. 됐죠? 요거는 넘어갈게요. 자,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했죠. 자, 요거는 이제 정의를 아셔야 돼. 자, 엔피알의 정의가 뭐냐면 엔팩을 뭐로 나눠주냐면 엔 마이너스 알팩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십 팩을 십 빼기 사니까 육 팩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긴 육을 써주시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 팩이 들어온 거 보니까 여기서 이거 뺀 게 이가 나왔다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얼마가 나와야 돼? 오가 나오면 되겠죠. 그쵸? 이를 넣으시면 안 돼요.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여섯 명을 일렬로 배우는, 세우는 거 육 팩이죠. 답은 칠백이십이 정답이 될 거고. 연습문제 십 번입니다. 자, 일, 이, 삼, 사의 숫자가 하나씩 적힌 네 장의 카드 중에서 동시에 세 장을 뽑아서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네 개 중에서 내가 카드를 세 개를 뽑아준 다음에 그 세 개를 일렬로 배열하면 자연수가 나오게 되겠죠. 삼 팩 이렇게 될 테니까 답이 얼마냐면 이십사가 정답이 될 거예요. 계산해보세요. 됐죠? 왜냐면 얘가 사, 사 씨 삼이란 애가 사 씨 일이랑 똑같은 거라서 그러면 사 곱하기 삼 팩이니까 정답은 사 팩, 즉 이십사가 정답이 될 거고요. 자, 십일 번 부모를 포함한 네 명의 가족을 일렬로 세울 때 아버지가 맨 앞에 가셔야 된대. 그럼 아버지는 무조건 앞에 고정 픽이신 거고 나머지 세 명만 배열하면 되겠죠. 그쵸? 그러면 답은 삼 팩이니까 여섯 가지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A, B, C, D를 어, 일렬로 세울 때 A와 D를 이웃하게 세우라고 하면 이웃하는 건 어떻게 하냐면 A와 D를 하나의 뭉땡이로 보시면 돼요. A, D, B, C 이렇게 뭉땡이 하나와 B, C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삼 팩이죠. 근데 이 뭉땡이 안에서 A, D 혹은 D, A 이렇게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이 팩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답은 십이가 정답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느 시상식에 참여한 배우 두 명과 가수 두 명이 일렬로 서서 기념 촬영을 하려고 할 때 가수끼리는 이웃하지 않게 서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쵸? 음. 자, 이런 건 어떻게 푸는 게 좋냐면 반대로요. 전체 경우의 수가 사 팩이죠. 거기서 이웃하는 경우를 빼주는 게 훨씬 빠릅니다. 가수 두 명이 이웃한다 그랬으니까 가수 일과 가 일, 가 이를 묶어요. 뭉땡이로. 그 다음에 배 일, 배 이 이렇게 세 개를 배열하는 거니까 삼 팩. 그 다음에 요 뭉땡이 안에서 가 일과 가 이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이 팩. 그치? 그럼 이게 이십사고요. 여기는 십이에요. 정답은 십이가 정답이 될 겁니다. 됐죠? 여기까지 해서 연습문제 해설 강의 마치도록 할게요.